홀로코스트는 이십 세기 인류가 경험한 가장 끔찍하고 비참한 사건 중 하나로 나치 독일이 제이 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유대인을 비롯한 소수민족과 소외된 집단을 대상으로 벌인 조직적 학살을 의미한다. 이 비극으로 약 천백만 명이 희생되었으며 그중 약 육백만 명이 유대인이었다. 히틀러와 나치당의 이념은 극단적 인종주의와 반유대주의에 뿌리를 두고 있었으며 유대인을 독일 사회와 세계 문제의 원인으로 규정했다. 이로 인해 유대인은 단순히 박해를 당한 것이 아니라 인간 이하의 존재로 간주되어 체계적인 학살의 대상으로 전락했다. 홀로코스트는 단순히 독일이나 유럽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가 기억해야 할 교훈이다. 이 글에서는 홀로코스트의 배경과 전개 과정, 피해 규모, 그리고 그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심도 있게 다루고자 한다. 홀로코스트의 기원은 나치 독일의 극단적 반유대주의에서 시작되었다. 히틀러와 나치당은 유대인을 독일 경제의 위기와 사회적 혼란의 주범으로 몰아갔으며 이들을 제거해야만 독일 민족이 번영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히틀러는 자신의 저서 나의 투쟁에서 유대인을 독일 민족의 발전을 방해하는 존재로 규정하며 이들을 인류의 기생충으로 묘사했다. 그는 유대인을 독일 사회에서 완전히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러한 신념을 나치당의 공식 이념으로 삼았다. 히틀러의 이러한 극단적 주장은 나치당의 정책으로 구체화되었다. 나치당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합법적 사회적 탄압을 시작했으며 이를 통해 유대인의 기본권을 박탈하고 사회적으로 고립시켰다. 천구백삼십오 년에 제정된 뉘른베르크 법은 나치 독일의 반유대주의를 법적으로 체계화한 대표적인 사례이다. 이 법은 유대인과 독일인 간의 결혼과 성관계를 금지하고 유대인의 시민권을 박탈했으며 이들을 사회에서 완전히 분리했다. 뉘른베르크 법의 제정은 단순히 유대인을 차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존재를 독일 사회에서 제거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다. 이 법은 이후 나치가 유대인을 학살하는 과정을 정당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홀로코스트는 단기간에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진행되었다. 나치는 초기에는 유대인의 권리와 자유를 박탈하며 그들을 사회적으로 고립시키는 데 집중했지만 이후 점령지에서 게토화, 강제노동, 그리고 대량 학살에 이르기까지 점점 더 체계적이고 잔혹한 방식으로 발전했다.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가 총리에 취임한 직후 나치는 유대인의 공직 진출을 금지하고 교육, 의료, 예술 등 주요 사회적 활동에서 퇴출시켰다. 유대인 소유의 기업은 나치 당원이나 독일인들에게 강제로 넘겨졌으며 그들의 경제적 기반이 철저히 파괴되었다. 특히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발생한 수정의 밤은 나치 독일의 반유대주의가 폭력적으로 전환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날 밤 나치 당원과 추종자들은 유대인 소유의 상점, 회당, 가옥을 약탈하고 파괴했으며 수천 명의 유대인을 체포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폭동을 넘어 유대인을 독일 사회에서 완전히 추방하려는 나치의 의도를 분명히 보여주었다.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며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나치는 점령지에서 유대인을 격리하기 위한 계획을 실행에 옮겼다. 유대인들은 게토라 불리는 특별한 구역에 강제로 수용되었으며 이곳에서 극도로 열악한 환경 속에 고통받았다. 대표적인 예로 바르샤바 게토는 약 사십만 명의 유대인이 거주했던 지역으로 극심한 과밀과 식량 부족, 열악한 위생 상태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림과 질병으로 사망했다. 게토는 단순히 유대인을 격리하기 위한 공간이 아니라 이후 강제 수용소로 이송하기 위한 중간 단계로 활용되었다. 천구백사십일 년 독일이 소련을 침공한 후 나치는 유대인 문제를 최종 해결책이라는 이름 아래 완전히 제거하기 위한 대량 학살 계획을 실행에 옮겼다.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나치 고위 관리들은 반제 회의를 통해 유대인을 체계적으로 학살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다. 이 계획의 핵심은 유대인을 포함한 비게르만 민족과 소수 집단을 강제 수용소와 학살시설로 이송해 제거하는 것이었다. 대표적인 학살 수용소인 아우슈비츠 마이너스 비르케나우는 가스실과 화장장이 설치된 대규모 학살시설로 수백만 명의 유대인이 이곳에서 생명을 잃었다. 대부분의 유대인은 도착 즉시 가스실로 보내졌으며 살아남은 소수는 강제 노동에 동원되거나 비인간적인 의료 실험의 희생양이 되었다. 홀로코스트는 약 천백만 명의 희생자를 남겼으며 그중 약 육백만 명이 유대인이었다. 이는 유럽 유대인 인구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규모로 나치는 유대인을 포함해 집시, 장애인, 동성애자 등 자신들이 열등하다고 간주한 집단을 제거하려 했다. 유대인은 단순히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기본권조차 철저히 짓밟혔다. 나치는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조직적이고 산업적인 학살을 통해 그들의 존재를 완전히 말살하려 했다. 홀로코스트는 단순히 전쟁 범죄가 아니라 인류의 도덕성과 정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었다. 이 비극은 유엔 창설, 세계인권선언 제정 등 국제사회가 인권 보호와 평화 유지를 위해 더 강력히 노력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 홀로코스트는 극단적 이념과 증오가 인간 사회를 얼마나 파괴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경고한다. 나치는 경제적 불안과 사회적 혼란을 이용해 대중의 증오를 선동했으며 법과 제도를 통해 그들의 범죄를 정당화했다. 이러한 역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경고로 남아있다. 세계 곳곳에서 민족주의와 극단주의가 다시 부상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홀로코스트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이다. 특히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의 증언은 과거의 비극을 현재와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세계 각국에 설립된 홀로코스트 기념관과 박물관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평화와 인권을 위한 상징으로 기능하고 있다.
홀로코스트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과 정의가 무엇인지 끊임없이 되새기게 하는 상징이다. 이는 극단적 이념과 증오가 초래한 비극이며 민주주의와 인권 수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킨다. 역사는 되풀이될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홀로코스트를 기억하고 배우며 이를 후대에 전달한다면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